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현재 난리가 난 도지코인에 대해 브리핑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장인 만큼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해 왔으니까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정말 미쳤습니다. 도지가 일주일 동안 백 퍼센트가 넘는 성장률을 또 보여줬는데요. 미국 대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제 친화적 정책 기대로 우리 코인 시장에 불장이 찾아왔습니다. 무엇보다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은 정부 효율성 부서 이 연관이 되면서 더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지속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 도지를 지지하는 게시글을 올리면서 많은 커뮤니티에게 기대감을 또 불러일으키고 있죠. 세계 경제가 불안해지면서 투자자들이 대체 자산을 찾고 있는데 이 타이밍에 맞춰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수용하는 기관들도 굉장히 늘어났습니다. 또 십삼 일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지표, 그리고 십사 일에 생산자 물가지수, 자, 십오 일에 연준 의장 연설과 근원 소매 발표까지 앞두고 있습니다. 어떤 변수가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지금 도지는 안정감 있게 쭉 상승 중에 있는데요. 무엇보다 일월 이십일이죠. 트럼프의 취임식이 다가오면 정말 엄청난 폭등, 꿈만 같던 도지의 일 달러가 현실화 될 일만 남았는데요. 못해도 이십오 년 초까지는 본격적인 코인 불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막말로 저희 집 강아지한테 어떤 코인을 사야 할까 물어봐서 짚어도 폭등하는 지금 불장에 도지를 잡으면 무조건, 무조건 성장이겠지만 도지 하나만 가지고 가기엔 너무 아까운 오랜만에 온 불장이다 보니까요. 사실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저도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요즘 제가 수익에 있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걸 또 선물로 가져왔습니다. 자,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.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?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. 순위 그래프를 보시면요, 여러분. 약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. 또 수익을 보고 오늘 오전에 매도하고 다시 또 진입을 했고요. 왜냐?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해서 거의 하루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지금 이익들을 보고 있습니다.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주는데요. 잘 알지도 못하는 맨날 볼린저 밴드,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게 매매가 가능하더라고요. 정말 좋은 게요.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, 자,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또 알 수 있으니까요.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. 정말 저 믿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어차피 무료니까요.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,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.
자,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사 이 번호로요. 수익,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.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 이런 걸로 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요. 적중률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국내 거래소 업비트 그리고 빗썸 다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. 한번 편하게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미쳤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어차피 공짜로 가져가시는 거예요. 무료로, 정말 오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요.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도지를 포함해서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자동 검색기, 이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수익 얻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서화였습니다.